나 뛰어버렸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치킨집을 만들려고 하는데, 아까 뭐지, 그거 망쳤다고 그거 지운 거 있잖아요. 그거가 엄마 그냥 떠들어서 그냥 망쳐버렸어요. 6인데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요. 어? 이거 하나 부숴야 되네. 이거를 이렇게 부숴줍니다. 이거를 이렇게 부숴줘야지. 한번 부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거 맞는데요? 아니 왜 내가 이걸 왜 안 했지? 이걸 내가 왜 이렇게 했지? 잠깐만요. 일단은 요렇게 해서 여기는 6칸, 오케이. 2칸, 3칸, 잠깐만, 4칸, 5칸, 6칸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7칸을 해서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일단 이거 쌓아주고요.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일단은 요거하고 똑같게 해야 돼요. 이 방향과 똑같이 해야 돼요. 아, 왜냐면은 이렇게 방향과 이렇게 똑같이 안 맞추면은 이렇게 집이 잘 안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잘 맞춰야 돼요. 아시겠죠? 자, 잠깐만요. 제가 스폰 포인트를 딱 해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이거만 제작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제가 또 이렇게 제작을 해주신 그 분들께 참 감사하게 한번 감사하게 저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자, 일단 요거는 일단 다 해야 돼요. 여기는 일단은 여기서 일단 여기서 요렇게 하면 돼요. 아까 요렇게 했단 말이죠. 제가 이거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상자를 안에다가 이렇게 딴딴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이거는 어떻게 엔더 진주 한번 이거 던져볼까요? 봐봐, 저기요, 던지고 싶어. 던지고 싶은데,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다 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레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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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한 다음에 이 redstone lamp를 이렇게 켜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 이걸로 하면 안 돼요. 이걸로 하면 안 되고 이걸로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조금 이거는 잠들이네 고깃집입니다. 잠들이네 고깃집이고요. 치킨도 팔아요. 한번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 이렇게 다 장식이 되었습니다. 자, 1탄에서 두 개 지금 만들었어요. 이 여기 있는 치킨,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7블록, 이거는 7블록을 이렇게 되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과일, 포션 이런 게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갑자기. 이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어떻게 했냐면 바로 모루를 이용해서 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이렇게 redstone lamp를 이렇게 켜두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표지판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치킨집 좌회전이라는 거죠. 그러면 왼쪽을 가리키는 방향이고, 우는 오른쪽이라는 방향이니까 여기로 가는 거겠죠. 그런 다음에 과일은 직이니까 직선 요렇게 앞으로 가는 거겠죠.
그리고 포션은 뒤는 알죠? 여기 뒤로 가는 거. 이렇게 가시면 됩니고요. 이렇게 방향을 맞춰서 진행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두 개 만들었으니까 한번 두 개를 만들었으니까 한번 2편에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탄 갑니다. Let's go!